안녕하세요. 오늘 처음 교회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배로 승리하는 목동제일교회 십이월 일일 소식입니다. 첫 소식은 새벽 예배 장소 변경 안내입니다. 비전홀 엘리베이터 교체 공사로 십이월 이일부터 십이월 말까지 비전홀 엘리베이터 운행이 중지되어 새벽 예배 장소를 변경합니다. 기존 비전홀 사 층에서 본관 칠 층으로 변경하오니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사역박람회 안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목동제일교회의 사역을 소개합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함을 믿는 예배사역위원회는 교회의 모든 예배를 기획하고 준비하며 성례를 준비하는 예배팀, 예배 운용을 위한 방송, 조명, 음향으로 은혜로운 예배를 돕고 메시지를 담은 영상을 위해 기획, 편집, 제작 등 영상으로 복음을 전하는 미디어팀, 기도가 필요한 모든 곳을 위해 마음을 모두어 도구하는 중보기도팀, 어머니들이 모여 가정을 위해 기도하는 어머니 기도회 팀으로 구성됩니다. 찬양사역위원회는 풍성한 하모니로 하나님을 높이는 할렐루야, 시온성, 오케스트라로 구성된 찬양팀, 현대적인 음악을 사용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주일 예배, 수요, 금요기도회를 섬기는 주찬양팀, 주신 은사의 모양대로 모여 찬양으로 예배하는 가브리엘 권사 찬양대, 솔토 여성중창단, 벤 남성중창단, 토브 혼성중창단, 엠디씨 색소폰 앙상블, 아이노스 소년소녀 합창단이 있습니다. 목양사역위원회는 목장이라는 가장 작은 교회를 섬기는 교구팀, 사역개발팀은 올해부터 신앙훈련학교를 신설하여 성도들의 영적 성장과 성숙을 위해 계속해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첫 발을 디딘 새가족을 가장 먼저 맞이하는 새가족 등록팀, 따뜻한 섬김을 통해 교회의 가족이 되도록 돕는 새가족 양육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일학교 사역위원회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다음 세대를 양육하는 데 힘씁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몸으로 배워가는 영유아팀, 성경 육십육 권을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로 배워가는 유소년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몸놀이로 즐거움을 나누는 어와나팀, 하나님의 세계를 탐구하며 성경적 가치를 세워가는 청소년팀, 하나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이해하고 제자의 삶을 살아내는 청년팀이 있습니다.
성도들의 경사와 애사에 동참하여 함께 울고 웃는 경조사역위원회, 긴급 구제로 돕는 에스오에스 뱅크팀, 연약한 이웃을 돌보는 긍휼사역팀과 구제팀, 사랑의 밑반찬 봉사, 장애인 복지관 등을 섬기는 사회봉사팀으로 구성된 사회봉사사역위원회, 교회를 출입하는 모든 분들을 친절한 미소로 섬기는 차량팀, 정성을 담은 음식으로 대접하는 식당팀, 매주 만나는 주보부터 크고 작은 모든 업무를 담당하는 행정팀, 시설을 보수하고 안전을 책임지는 영선팀이 수고하는 운영사역위원회, 교회의 재정을 효과적으로 사용하도록 정책을 수립하고 예결산을 집행하며 투명한 운용을 위한 감사까지 섬기는 재정사역위원회가 있습니다. 세대별 남녀 전도회로 각각 모여 교제하고 섬기는 평신도 사역위원회는 장애인 복지관, 카페, 어르신 섬김의 봉사로 수고하는 남평신도팀과 여평신도팀, 장학을 통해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장학팀이 있습니다. 지역사회위원회는 교회를 넘어 각 가정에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도록 돕는 사역을 감당하며 부모님을 세우는 아버지 학교팀과 어머니 학교팀, 어르신을 섬기는 실버 행복 아카데미팀, 어린 자녀를 복음으로 초청하는 아기 학교팀이 있습니다. 열방을 품고 함께 기도하며 국내외 교회를 지원하고 섬기는 선교사역위원회는 농어촌 교회와 국내 문서방송 선교를 담당하는 국내팀, 교회의 파송 선교사를 지원하고 소통하는 해외팀, 의료, 문화결연을 통해 선교지를 방문하여 복음을 전하는 단기 선교팀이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목동제일교회는 열한 개 사역위원회와 서른여덟 개 팀으로 구성되어 민족의 희망이 되는 교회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엠디씨 주요 단편 소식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 가득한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예배로 승리하는 교회, 목동제일교회입니다.